Q&A. 박해자 사울이 왜 다메섹으로 갔을까? Q&A. 다메섹은 다마스커스, 다마스키라고도 불리는 곳으로 헤르몬산 남서쪽에 위치한 도시였다. 팔레스타인에서 메소포타미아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다메섹은 교통, 상업, 정치, 종교, 문화의 중심지였다. 이곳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이민 와서 정착했고 회당도 많았다. 예수님이 다메섹까지 가셔서 복음을 전하셨다는 기록은 없지만 다메섹과 가까운 가이사랴, 빌립보까지 가셔서 전도하셨다. 마태복음 16장 13절. 따라서 이곳에도 복음이 전해져 그리스도인들이 살았을 것이다. 아나니아 같은 제자는 다메섹에 살고 있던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사도행전 9장 10절. 한편 가말리엘 문하에서 구약과 조상들이 전해준 유전을 엄격하게 배운 사울은 기독교를 위험한 이단이요 신흥 종교라고 보았다. 또한 사울은 스테반 순교 이후 박해를 피해 다메섹으로 피신한 그리스도인들을 잡는 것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라 믿었다. 따라서 사울이 다메섹으로 간 이유는 박해를 피해 다메섹으로 도피한 그리스도인들과 다메섹에 거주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는 목적에서였다. 사도행전 9장 2절. 이때 사울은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회당에 보낼 공문을 받았는데 팔레스타인 밖에 있는 유대인들을 관할하는 일은 산헤드린이 맡고 있었기 때문이다. 사도행전 9장 1절. 사울이 회개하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3절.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누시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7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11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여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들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15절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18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으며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서 전도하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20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 하던 자가 아니냐?